예! 고스트! 예! <laughs> 길들였겠죠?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로윈 동물들을 길들이러 가볼 건데요. 과연 얼마나 찾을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지금 사바나는 길들였기 때문에 지금 정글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얼마 전에 악마 모자도 얻었죠. 자, 악마의 뿔 굉장히 멋있어요. 자, 할로윈에 딱 어울리는 모자. 자, 가자 가자. 오늘은 찾을 수 있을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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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뚠뚠뚠뚠뚠뚠. 자, 일단 시뻘건 게 뭔가 멋있죠? 저만 멋있나요? 자, 다시 갈아타주고요. 자, 각 한 마리씩 있는 것 같아요. 각 사바나나 정글이나 이런데 한 마리씩 딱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가자. 코뿔소가 추가가 됐던 것 같죠? 그때 한번 보긴 봤는데 제가 길들이지 못해갖고 일단 오늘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와라. 피해주고, 장애물이 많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갔어요. 로데오 스탬피드가. 자, 자, 일단은 특이한 코뿔소. 자, 타주고, 자, 찾아보죠. 코뿔소를, 새로운 코뿔소를. 자, 피하고, 자, 먹어주고, 독마법. 아, 독, 독, 독. 일단, 일단, 일단 갈아타주고요. 자, 이천 미터 왔는데도 안 보이는 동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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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할로윈 동물이라고 쉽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닌가 봐요. 자, 피하고, 갈아타주고, 자, 어, 또 먹어주고, 아, 또 독. 자, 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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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피하고, 아, 좋아, 갈아타줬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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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또 갈아타주고요. 자, 피하고, 피하고. 자, 삼천 미터까지 왔는데, 자, 한 번만 보여라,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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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피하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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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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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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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주고, 아, 좋아. 잡아먹히지 않게. 자, 오, 벌써 사천 미터가 다 돼가는데, 어디 간 거야, 나는. 자, 자, 자. 자, 피하고. 자, 다시 타주고요. 자, 우리 녹색이 줄줄줄줄 약간 몸에서 흐르던 동물이었던 것 같은데, 코뿔소. 자, 피하고, 자, 오천 미터 향해 가고 있어요. 빰빰빰. 먹고 먹고, 뭐야? 아, 먹다가 보니까는, 아이고, 부딪히고 말았네요. 자, 다시 또 먹어주고. 자, 어느새 오천까지 왔고, 고릴라, 고릴라 왠지 너무 빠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악어 피해주고. 자, 짠짠짠짠짠. 아, 속도가 또 빨라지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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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오천 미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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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나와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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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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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찾을 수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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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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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빰, 빰. 앞에 또 고릴라. 자, 자, 자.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자, 오, 육천 미터. 하지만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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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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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앙, 앙, 앙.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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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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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또 먹어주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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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자, 다시 갈아타주고요. 자, 간다, 간다, 간다. 자, 피하고, 피하고. 자, 자, 자. 피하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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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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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자, 새로운 동물이 아니었죠. 녹색. 자, 자, 녹색이지만 뭔가가 줄줄줄줄 흘러야 돼요, 몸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자, 자. 자, 오, 쭉쭉쭉 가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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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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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먹어주고. 자, 다시 한번 악어. 자, 자, 피하고. 자, 어느새 팔천 미터까지 왔는데 아직까지도 보이지 않는 저희의 할로윈 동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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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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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자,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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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빰빰빰빰빰빰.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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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빰빰빰빠밤빰. 빰빰빠밤빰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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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코뿔소 타주고. 코뿔소야, 친구를 빨리 불러라. 네 친구, 새로운 친구를. 자자. 뚠, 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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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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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아고, 일단 타주면서 또, 또, 또 앞에 코뿔소. 자, 코뿔소. 뉴 코끼리, 뉴 코뿔소를 빨리 불러란 말이야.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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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새로운 친구, 새로운 친구. 새로운 친구 불러와, 빨리, 빨리. 아, 자, 자, 자. 들어가면 안 돼. 자, 앞으로 전진. 자, 자, 날뛴다, 날뛴다, 날뛴다. 자, 날뛰고. 돈돈돈돈돈, 돈돈돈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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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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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악어 살짝 피해주고. 약 올리지? 짠, 짠, 짠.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날뛴다, 날뛴다, 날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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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도 먹어주고. 아, 도, 또, 아, 뭐야, 뭐야, 오, 악어, 악어. 악어. 지금 죽을 뻔했죠, 악어가. 자, 자, 다시 타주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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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자, 자, 간다. 아, 악어, 악어, 악어. 악어. 악어한테. 어, 다, 다시 한 번 더. 아, 다, 아, 물에서 빨라지는데 자꾸 왜. 아, 무리해서 타려다가. 자, 자, 피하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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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자, 먹고, 먹고, 먹고. 자, 물속에서 빠르게 가면서 먹고. 자, 어디지 여기 있을까? 아, 도대체 왜 안 나오는 거지? 아, 저기, 다, 다 드디어 찾아다. New, new, new. 이거 무조건 길들이는 거죠. 한번 타면 죽을 일이 없어요. 자, 자, 자. 간다. 다 들이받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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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할로윈 동물 드디어. 좋아. 슬라임노세루스 드디어 찾았어요. 아, 멧돼지가 또 앞에서 날아가고 있어요. 자, 아, 위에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진흙이 나오고 약간 악마하고도 어울리는, 자, 멧돼지가 또 우정 출연을 해줬네요. 자, 멧돼지 얼굴도 잘 나오게. 악마, 찰칵, 뭔가 어울려요. 자, 윌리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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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주고요. 자, 자, 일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일단은 새로운 동물 길들였으니까 이번에는 산지역으로 가서 또 새로운 동물을 찾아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산지역으로 한번 가서 또 새로운 동물을 찾아보도록 하죠. 자, 가자. 출발! 자, 간다, 간다, 간다. 자, 이번에는 또 얼마 만에 나올지. 뚠뚠뚠뚠뚠뚠뚠뚠. 가자, 가자, 가자. 자, 산이다, 이번에는. 뚠뚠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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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요. 산이. 자, 낭떠러지도 있고 굉장히 무서워졌어요. 자, 자, 자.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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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자, 어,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요. 자, 피하고, 피하고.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갈아타야 돼, 갈아타야 돼. 갈아탔지, 나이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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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피하고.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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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자, 돈 타주고요. 자, 앙. 자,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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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자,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자, 또 찾아보도록 해야 되는데, 어, 피했어. 오, 죽을 뻔했는데. 자, 돈도 먹어주고. 자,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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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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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음, 어, 염소. 자, 이천 미터 왔어요. 빰빰빰. 산은 어떤 또 로데오 동물이 있을지. 자, 어, 피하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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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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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염소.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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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할로윈 동물을 빨리 찾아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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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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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음. 빰, 삼천 미터. 자, 피하고. 어, 공공공. 아, 뭐야, 뭐야. 아, 좀 약간 틀었는데, 손이. 마음대로 안 움직여. 자, 자, 자. 피하고. 자, 다시 한번 타주고. 자, 뚠, 뚠, 뚠. 산은 과연 어떤 할로윈 동물이 나타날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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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다시 타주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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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줬다. 와, 곱 탔다. 자, 먹고. 자, 피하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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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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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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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자, 자, 자. 피하고, 피하고. 쭉쭉쭉. 쭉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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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타자. 자, 자, 피하고. 자, 오천 미터까지 왔는데, 자, 아직도 안 보이고 있어요. 자, 타주고. 자, 피하고, 피하고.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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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피하고, 피하고. 자, 자, 자. 자, 자, 자. 어, 날린다, 날린다. 날리기 전에 미리 날아가서 타주고. 자, 자, 자. 어, 피하고, 피하고. 자, 자, 오, 오, 오. 이거 뉴 나와도 이거 길들이기 어렵겠는데, 이거 너무 빨라갖고. 자, 자, 자. 어, 뭐야, 뭐야. 아, 잘 안 보여. 아, 다시 한번. 자, 가자, 가자. 돈도 먹어주고. 아, 예. 예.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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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어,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어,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자, 피하고. 자, 피하고. 자, 다시. 라마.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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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자, 자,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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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자, 앙앙, 앙, 앙. 자, 다시 한번 가주면서, 자, 자, 갈아타주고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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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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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다시, 다시 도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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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자, 다시 타주고, 피하고, 피하고. 자, 다시 한번 타주고, 피하고. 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타이머코곰. 자, 타주고. 색깔이 좀 많이 변했구나. 음, <laughs> 녹색이었는데 약간 파란색으로 약간 변한 것 같아요. 아야야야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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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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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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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으면 안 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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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자, 자, 자. 오, 피하고, 좋아. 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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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주고요. 자, 피하고, 피하고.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하고. 뚜뚜뚜뚜뚜뚜. 어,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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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룩대, 불룩대. 자, 자, 자. 자, 피하고, 피하고. 어, 피하고, 자, 자, 자. 어, 가로등이 잘, 어, 안 보였어. 자, 자, 자. 빨라진다, 빨라진다, 빨라진다. 자, 타임락하게. 자, 피하고, 피하고. 자, 아, 독독독독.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앞이 안 보여. 자, 피하고. 잘 피하고 있어. 자, 자, 다시 한번 라마. 약간 너무 빠르니까 다시 한번 또 갈아타주면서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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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살았다. 자, 자, 자. 뚜, 뚜, 뚜. 자, 염소를, 아, 염소 타면 이거 죽을 것 같은, 아, 거봐, 죽을 것 같, 아, 죽을 것 같아서, 아. 딴, 딴, 딴. 갑자기 속도가 이제 변하면은 약간 하기가 좀 애매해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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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자, 산지역에 도대체 어떤 동물이 있을지. 자, 피하고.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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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자, 타임로코곰. 아, 타임로코곰 타줘야 되는데. 자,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끊겨, 왜 이렇게 끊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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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자. 자, 어, 자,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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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염소. 매. 아! 자, 한 번도 보질 못하네, 아예. 보도록 하죠. 음, 음, 음. 어, 샤샤샤샤샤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다, 다, 다. 똑똑똑. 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갈아타주고. 자. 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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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일단 곰 타주자. 곰 타주고, 곰. 자. 먹고, 먹고. 자, 먹고, 먹고, 먹고. 계속해서 먹어주고 있어요. 잘 먹어주고 있어. 자, 피하고, 피하고. 간다, 간다, 간다. 자, 자, 자. 자, 앞으로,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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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크. 야크 타고. 자, 자, 다시 한번 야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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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돌도 부셔주고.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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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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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날 뛰기 전에 딱 갈아타줘야죠. 자, 날뛰면 터뜨려 자, 자, 피하고, 다시 한번 피하고. 자, 타이머커군. 자, 다시 한번 타주고요. 자, 앙, 앙. 자, 다시 한번 또 타주고. 자, 어, 먹어주고. 자, 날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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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자. 자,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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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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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할로윈 동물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지? 자, 피하고. 다시 한번 라마. 빰빠바밤, 빰빠바밤. 저 곰 지나가네. 자, 염소. 매. 뚠뚠뚠뚠뚠뚠뚠 갈아타자. 자자자자자자. 어, 예, 어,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너무 빠르면 죽으니까. 자. 뚠뚠뚠뚠뚠. 자, 자, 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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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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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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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요. 나이스. 나이스. 나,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안 보여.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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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못 봤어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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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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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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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한 번이라도 보자, 제발. 자. 할로윈 동물 한 번이라도 좀 보여줘. 자. 자, 다시 한번 타주고요. 아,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어. 자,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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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날아간다, 날아간다. 아, 왜 글로 날아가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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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탔어, 탔어. 아, 탔어, 탔어. 아, 자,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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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자, 자. 다시 한번 타주고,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자, 피하고. 자, 다시 한번. 아, 염소, 염소. 일단 염소 타야 될 것 같아. 아, 자, 자. 비 맞으면 안 되지. 자, 자, 자. 어, 쟤 뭐, 쟤, 쟤 뭐야, 쟤 뭐야? 쟤 뭔데 저, 저러고 돌아다녀? 자, 자, 자. 자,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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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자, 자, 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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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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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피하고 있다, 잘 피하고 있다, 잘 피하고 있다. 자, 염소, 염소. 일단 염소 타주고요. 자, 염소는 좀 느리니까 일단 타주면서. 자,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아직 보이지도 않아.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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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등마법, 등마법. 자, 자, 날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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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뛴다. 예! 고스트! 예! <laughs> 길들였겠죠? 설마? 설마. 설마 이거 못 기다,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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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 그러고? 못한 거라고? 못한 거라고? <laughs> 이걸 못 길들, 못, 못, 못 길들인 거라고? <laughs> 이거 진짜 죽여버릴 거야.
자, 일단 로딩. 조마조마. 자, 길들이자마자 튕겼어요. 이건, 이거는 말이 안 돼. 자, 다시 일단 보도록 하죠. 길들였는지 못 길들였는지. 자, 자, 다시 가보, 가보면 되죠. 염소, 염소, 염소였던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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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있네요, 고스트. 저승에서 돌아온 메신저, 별점 다섯 개, 특급 배송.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로-, 그 산지역하고 정글지역에 나오는 약간 이제 동물들을 길들여 봤죠. 할로윈 동물들. 할로윈 동물들 굉장히 특이한데, 고스트라는 굉장히 특이한 염소네요. 다음에는 오지 지역도 있을 텐데, 오지 지역에는 여러 동물들이 있기 때문에 오지 지역을 한번 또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